지난 주간에 아침마당에 전원주 씨가 자기 며느리 데리고 나와가지고 한 남자를 가운데 두고 내 아들이냐 아니면 며느리의 남편이냐 이런 논쟁을 했다고 그래요. 전원주 씨는 무슨 소리냐, 내 아들이 맞지. 내가 열 달간 뱃속에서 키워가지고 삼십 넘도까지 키웠으니까 당연히 내 아들이지. 그렇게 이제 주장을 하는데 며느리는 뭐라 그랬겠어요? 어머니, 착각하지 마세요. 그 남자는 지금 나랑 한 침대에서 자고 있어요. 내 남편이 맞아요. 이렇게 논쟁을, 아, 원색적인 논쟁을 했다고 그래요. 결론이 어떻게 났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팔십칠 퍼센트가 며느리의 남편으로 판결이 났습니다. 나 그 얘기 들으면서 가슴이 저려오더라고요. 나는 아들밖에 둘밖에 없는데, 야, 이거 참 나름대로 잘 키워가지고 누구 좋은 일 시켜주게 생겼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뭐 불우이웃돕기도 한다는데 아예 일찌감치 마음을 정리하는 게 어, 뱃속이 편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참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갈등은 영원한 숙제이지만은요, 이미 승부가 끝난 게임입니다. 내 아들이 아니라 내 며느리의 남편입니다. 아무도 아멘 안 하시네. 사실 여러분, 사람이 사는 곳에는 늘 이런 갈등이 있기 마련입니다. 서로 입장이 다르고 또 상황이 다르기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대할 때도 그렇고요, 전도를 하거나 선교를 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유대에게는 유대인에 맞는 정서나 문화에 맞게 접근해야 되고요, 한국 사람에게는 한국 사람의 정서에 맞게 접근해야 됩니다. 저는 우리 교인들에게, 젊은 집사님들에게는 악수를 하지 않습니다. 연세 칠십 훨씬 넘으신 권사님들하고는 악수를 하죠. 왜 목사님이 같은 여자인데 차별을 합니까? 그렇게 혹시 섭섭하신 분 계실런지 모르는데요, 차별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한국 문화에서 젊은 자매님의 손을 잡는 것이 덕스러워 보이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렇게 목사님 손 잡고 싶으시면 지금부터 한 이십 년 푹 묵으시면은 그때는 얼마든지 <laughs> 악수할 수 있습니다. 이건 편애하는 거나 차별하는 것이 아니라 당연히 그 사람을 대하는 방식이 달라져야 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유대인에게는 유대인답게 접근했던 것처럼 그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서 행해야 합니다. 이것이 지혜이고요. 그래야 영혼을 구할 수 있는 전도인의 사명을 살 수 있고요. 이런 훈련들을 교회에서 자연스럽게 잘 받아가지고 몸에 완전히 배이게 되어지면 이게 세상에 나가서도 굉장한 경쟁력이 되어집니다. 저는 사도 바울이 유대인의 영혼을 구하기 위해서 유대인답게 결례를 행하고 그랬던 이 삶의 지혜를 잘 배워서 여러분들도 이 세상에 나가서 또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 잘 그 케이스 케이스마다 잘 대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을 주님의 품으로 인도하고 수많은 영혼들을 구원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주님의 귀한 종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